여러분은 콩 좋아하시나요? 저는 어릴 적부터 콩으로 만든 음식은 가리지 않고 모두 좋아했었는데요. 밑반찬뿐만 아니라 비지찌개, 콩국수도 너무 좋아해서 지금도 집에서 자주 만들어 먹습니다. 콩은 역사상 가장 완벽한 식품 중 하나로 꼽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검은 콩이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검은 콩에는 육류를 대체할 정도로 우수한 단백질과 영양소가 가득할 뿐만 아니라 노화 방지, 항산화 효과가 일반 콩에 비해 무려 4배가 넘습니다. 검은 콩을 콩자반과 콩조림 반찬으로 드시기도 하고 콩국수나 두부, 콩국물 또는 청국장으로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검은 콩은 이야기만 들어도 입맛이 돌 정도로 참 고소하지요. 그런데 검은 콩과 이것을 함께 먹으면 몸에 치명적인 암과 치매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밭에서 나는 소고기로 불리는 슈퍼푸드 검은 콩에도 최고의 궁합인 것이 있고 나쁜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새마을 정보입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는 검은 콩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그리고 보약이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가족을 위한 소중한 건강정보 꼭 챙겨가시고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검은 콩과 함께 먹으면 최악의 궁합인 음식, 첫 번째는 바로 우유입니다. 깜짝 놀라지 않으셨나요? 우유에 검은 콩을 넣고 함께 갈아 드시거나 검은 콩가루를 타서 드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텐데요. 사실 검은 콩과 우유는 좋은 조합이 아닙니다. 요즘 검은 콩, 검은 깨, 흑임자 등등 검은 색깔의 음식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이유 때문에 블랙푸드가 최고의 건강식품으로 불리는 것일까요? 바로 검은 콩 껍질의 검정 색소 안토시아닌이 그 핵심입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기적의 항산화 물질로 우리 몸속에서 노화와 염증, 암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싹 제거해줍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검은 콩에도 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검은 콩에 인산이라는 성분이 있다는 것인데요. 골격을 구성하고 에너지 충전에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분이지만 우유와 같이 드시면 이 인산이 우유 속의 칼슘과 결합해서 인산칼슘이란 녹지 않는 덩어리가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건강을 위해 우유와 검은 콩을 챙겨 드셨지만 아무 소용이 없게 되는 것이랍니다. 게다가 더 큰 문제는 바로 이 인산칼슘 덩어리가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다는 것인데요. 팔다리가 붓는 부종과 신장의 결석, 염증까지 유발할 수 있으니 신장이 약한 분들이라면 특히 더 주의해서 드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검은 콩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검은 콩을 우유가 아닌 두유 또는 물과 함께 갈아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천드리는 검은 콩과 최고의 궁합인 첫 번째 음식은 바로 식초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미세먼지는 물론이고 화학물질과 발암물질 등의 독소에 굉장히 많이 노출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몸속에 독소가 차차 쌓이게 되면 체내에 해독작용을 하는 간이 가장 먼저 탈이 나게 됩니다. 과도한 독소로 인해 과부하가 걸리게 되니 결국 지방간, 간염 그리고 간암을 유발하기까지 합니다. 따라서 몸의 독소를 싹 없애주고 간의 기능을 보존해줄 수 있는 음식을 잘 챙겨 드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바로 이때 검은 콩과 식초를 함께 드시면 기적의 해독 음식이 됩니다. 일단 검은 콩에는 식이섬유가 가득한데요. 놀랍게도 이 섬유소가 체내의 독소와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는 최고입니다. 게다가 검은 콩의 단백질이 간 자체를 딱 감싸서 보호해주니 나쁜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완전히 막아버리고 지방간을 예방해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바로 검은 콩 속의 식이섬유가 소화가 잘 안 된다는 것인데요. 이를 분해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장내가스와 만성 소화 불량까지 유발한다는 것이죠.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검은 콩을 오랜 시간 불려서 드셨을 텐데요. 하지만 이렇게 하면 수용성인 검은 콩의 귀한 항산화 성분들이 모두 빠져나와 버리게 됩니다. 이때 검은 콩을 식초에 담가 4주 정도 발효한 뒤에 드시면 식초의 초산과 유기산이 검은 콩의 식이섬유를 분해해서 소화가 쉬운 형태로 바꿔줄 뿐만 아니라 해독작용을 최고로 끌어올려줍니다. 나아가 검은 콩과 식초를 함께 드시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해독된 독소가 몸 안에 남아있지 않고 전부 배출되게 도와줍니다. 요즘 왠지 몸이 찌뿌둥하니 자꾸 손발이 붓고 저리는 분들 계신가요? 식초콩은 특히 몸속의 피로물질인 젖산을 분해하는데 최고인데요. 근육에 직접 작용해서 뻐근한 몸을 활기차게 해주고 지방 합성까지 막아주니 다이어트 효과까지 챙기실 수 있습니다. 최악의 검은콩 음식 두 번째는 바로 검은 물입니다. 한때 검은 콩물을 물 대용으로 드시면 독소를 해독한다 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챙겨 드셨는데요. 사실 어떤 음식이든 물 대용으로 드시는 것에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검은 콩과 같이 약재로 사용될 만큼 효능이 강력할수록 더욱더 그런데요. 먼저 검은 콩이 여성분들께 특히 좋다는 사실은 이미 잘 알고 계시지요. 바로 검은 콩 속의 이소플라본이 그 이유입니다. 놀랍게도 이소플라본과 여성 호르몬의 분자 구조가 거의 동일합니다. 들면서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갱년기 증상이 생기고 폐경기 이후에는 뼈가 약해지니 골다공증이 생기고 유방암과 신장병에 특히 취약해지는 것인데요. 이때 검은 콩을 드시면 식물성 여성 호르몬을 한가득 충전해주니 호르몬 결핍으로 생길 수 있는 질병 예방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풍성한 머리숱과 윤기나는 검은 머릿결은 젊음의 상징인데요. 검은 콩 속에 가득한 이소플라본과 안토시아닌이 함께 작용해서 젊음의 묘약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검은콩을 물대용으로 마시는 것에는 부작용이 더 많습니다. 검은콩을 드시면 고소함 속에 약간의 달달함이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그게 바로 검은 콩 속의 갈락탄이라는 올리고당 성분인데요. 이 성분이 소화와 흡수를 방해하고 만성 소화불량과 더부룩한 증세를 유발하니 장 건강에 나쁜 것이죠. 또한 이렇게 좋은 이소플라본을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부작용이 생기는데요. 과도한 여성 호르몬으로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리고 심지어 암을 발생시킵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검정 콩물을 물대용으로 드시기보다는 밥에 검정콩을 넣어 식사로 챙겨 드시면 고온 고압에서 검정콩이 푹 익어 소화에도 좋고 영양소의 흡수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추천드리는 검은콩과 최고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 바로 김입니다. 검은콩을 삶을 때 거품이 확 올라왔던 경험 있으신가요? 바로 그 거품이 검은콩 속의 건강비밀 사포닌인데요. 산삼과 인삼에만 있을 것 같은 사포닌이 놀랍게도 검은콩에도 가득합니다. 이 사포닌은 혈관 속의 끈적한 찌꺼기인 콜레스테롤을 분해하는데 최고인데요. 심장 주변의 혈관뿐만 아니라 손발 끝의 혈관까지 튼튼하게 하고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이 잘 이루어지게 해줍니다. 따라서 검은콩은 고지혈증, 고혈압, 동맥경화를 예방하는데 정말 훌륭한 음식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훌륭한 검은콩의 사포닌에는 커다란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 사포닌이 몸속에 요오드를 배출시켜 갑상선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요오드는 갑상선이 잘 활동하도록 해주는 연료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 요오드 연료가 부족하면 갑상선이 일을 못하니 체중이 늘고 만성 피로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요오드의 부족이 뇌세포의 손상과 치매를 불러올 수 있다고 경고하기도 합니다. 바로 이때 검은 콩을 김과 함께 드시면 완벽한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게다가 마른 김 5장의 단백질 함량이 무려 달걀 1개와 비슷할 정도로 김은 최고의 고단백 식품인데요. 검은 콩과 함께 드시면 탱탱하고 탄력 있는 피부와 짱짱한 근육 그리고 풍성한 검은 머리까지 챙기실 수 있답니다. 검은 콩과 함께 먹으면 최악인 음식, 세 번째는 바로 소고기입니다. 검은 콩에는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는 별명이 있는데요. 하지만 소고기와 검은 콩은 좋은 궁합이 아닙니다. 소고기에는 양질의 단백질과 비타민은 물론이고 특히 철분이 가득한데요. 소고기를 드시면 약간의 피맛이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그게 바로 소고기 속의 철분입니다. 특히 소고기의 철분은 체내 흡수율이 좋아서 산소가 가득한 깨끗한 피를 생성하는 데 도움을 주니 빈혈 예방에 최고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소고기의 철분은 검은 콩과 함께 드시면 체내 흡수율이 뚝 떨어져 버리는데요. 바로 검은 콩에 가득한 식이섬유 때문입니다.
이 식이섬유가 혈관 속 혈전 찌꺼기와 콜레스테롤을 청소하고 소화 시간을 천천히 조절해서 혈당 상승을 막으니 당뇨 예방에도 매우 훌륭하지만 소고기의 철분이 몸속에서 흡수되는 것을 막아버리게 됩니다. 게다가 오히려 검은 콩의 소화 흡수 과정에서 체내의 철분을 소모하기까지 하는데요. 이렇게 몸속에 철분의 함량이 낮아지다 보면 오히려 신선하지 않은 피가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염증과 암을 유발하고 나아가 헤모글로빈 수치를 뚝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게 사실 가장 큰 문제인데요. 헤모글로빈은 산소가 가득한 신선한 피를 뇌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기억력과 치매 예방, 뇌 건강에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소고기와 검은 콩을 따로 챙겨 드셔서 각각의 건강 효능을 모두 챙겨 주셔야 합니다. 콩과 최고의 궁합인 세 번째 음식은 바로 계란입니다. 요즘 왠지 모르게 기억이 뿌옇게 흐려지는 경험이 있으신가요? 바로 그 현상을 뇌 속에 안개가 꼈다고 해서 brain fog라고 부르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증상을 싹 해결할 수 있을까요? 바로 계란과 검은 콩을 함께 드시면 됩니다. 일단 계란 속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놀랍게도 이 성분이 뇌신경 전달 물질들을 가득 만들어주니 두뇌가 빨리빨리 회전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죠. 게다가 검은 콩의 레시틴 성분은 신기하게도 뇌세포를 보호해서 손상되는 것을 막아 뇌세포와 신경의 능력을 쑥쑥 올려줍니다. 따라서 계란과 검은 콩을 함께 드시면 뇌 건강을 위한 기적의 궁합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검은 콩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과 보약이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새마을 정보에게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